자, 화면 볼게요. 어, 얘를 펩티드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NH2에서 NH와 COOH, CO 그래서 하나의 펩티드기와 바로 이게 이웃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이게 나선형으로 꼬이면서 좀 멀리 조금 떨어져 있는 대한 여섯 개 정도 떨어져 있는 여섯 어, 번째 정도 되는 고그 녀석과 그러니까 이 CO에서 O와 그다음 NH, H와 O와 H가 수수개발을 하죠. 그래서 그런 수수개발을 하면서 이렇게 나선형으로 꼬이게 되고, 그런 이제, 어, 베타 병풍 구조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또수수개발 하면서 이렇게 병풍 모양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알파 나선 구조의 대표적인 것이 의외되어 케라틴이 있고, 베타 병풍 구조에, 물론 알파 구조이냐 베타 구조이냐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를 가능성은 적습니다만, 가급적이면 알파 나선 구조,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양털 구성하는 케라틴, 그리고 베타 병풍 구조는 어, 명주실을 구성하는, 그니까 누에 고치를 구성하는 비단을 구성하는 피브로인, 어, 그리고 거미줄을 구성하는 그 실크 단백질도 역시 어, 베타 병풍 구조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자 그다음에 이제 3차 구조를 설명하려고 했었는데 졸았어, 죽여버린다. <laughs> 제가. 재학생이나 재수생 수업할 때는 막 욕을 해요. 욕 겁나 잘해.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욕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희 선친께서 욕을 안 하셨어. 그래서 그 영향으로 욕을 안 했는데, 군대 가니까 욕을 안 하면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욕을 해. <laughs> 자, 어, 3차 구조를 결정 짓는 것이, 칠판 일단 볼게요. 소수성 상호작용. 그 폴리펩타이드가 처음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2차 구조를 형성하고 그 2차 구조가 이제 3차 구조를 형성하는 겁니다. 그럼 그 3차 구조는 아까 그 폴리펩타이드의 아미노산이 알기의 종류에 따라서 극성인 것도 있고 무극성인 것도 있고 전화를 띠는 것도 있고 그럼 전화를 띠는 것과 극성인 것은 친수성이라고 했고 그다음에 어, 무극성인 것은 소수성이라고 했죠. 그럼 물이라는 그 환경, 세포 내에서 물이라는 환경에서 아, 어, 폴리펩타쭉 이렇게 있으면그 극성 알기를 또는 그, 그 전하를 띠고 있는 녀석들은 물과 친하기 때문에 물을 향하고 있지만 그럼 그 알기 중에서 무극성 애들은 물을 멀리하면서 이 구조에서 안쪽을 향하겠죠 그리고 친수인 것들이 바깥쪽을 향하고 그러면서 그러한 그래서 그러한 그 결합을 수성 상호작용이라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극성 알기 간에 극성 알기 간에 서로 다른 아미노산 사이에서 극성 알기 간의 수소 결합도 나타나고 또 이황화 결합도 나타나고 이황화 결합 다이셀파이드 브이지 그래서 이황화물 다리라고도 합니다. 어, 그리고 물론 이것은 이황화 결합 은 일종의 공결합이죠. 그리고 아까 반대로 발스 인력, 반대로 발스 인력도 나타날 수 있고, 조심할 것은 그럼 이원화 결합을 갖고 있으면 전부 다 3차 구조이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2차 구조에서도, 2차 구조 중에도 이원화 결합이 있...